사람은 누구나가 한 번뿐인 인생을 삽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되돌릴 수가 없죠. 모두가 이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하는 그런 음, 마음 한켠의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나 이런 걸 보면은 어, 시간을 되돌리는 것이 우리가 얼마나 소망인지 그런 영화들도 참 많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지나간 시간을 우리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두 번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죠. 그러기에 한 번 사는 인생이기에 그 시간을 되돌릴 수 없기에 그 시간의 가치를 알기에 다들 소중하게 여기며 삽니다. 또 그 가운데서도 성공적으로 살려고 합니다. 누구나가 실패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성공적으로 자기의 시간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잘 발휘해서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시간적인 것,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물질을 의지하며 그렇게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또 권력, 세상의 권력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힘으로 해결하려는 사람, 힘으로 해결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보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세상적으로 그렇게 해결하려고 한다고 해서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죠. 잠시 잠깐은 성공한 것 같아도 영원히 지속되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생각지 않았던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한 성공을 한번 했다고, 목표를 이루었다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또 헤쳐나가야 될 문제들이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좋은 대학 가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남들이 인정하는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은 그걸로 끝납니까? 거기서부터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젠가 그저께요, 서울대학교 대학원생이 스스로 생을 포기한 뉴스를 봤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공부가 너무 힘들고 세상에 나아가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스스로 생을 포기했다는 안타까운 뉴스를 봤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학교에서 최고의 학문을 익히는 사람도 그 다음 성공을 밟아 나가니까 그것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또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 속에서 세상 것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데는 끊임없이 문제가 다가오고 그 문제를 극복하기가 그렇게 어렵고 힘듭니다. 여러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모든 것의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갈 때에 예수 안에서 우리의 일생은 성공의 연속이 되어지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잠깐 낮아지고 작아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함을 들어서 오히려 세상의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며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를 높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지금까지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지금까지도 예수 그리스도 의지함으로 우리 인생의 크고 작은 문제들, 육신의 질병까지도 다 이기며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이 기쁨을, 이 즐거움을, 이 행복을 많은 이들에게 전하며 자랑하며 축복의 통로로서 살아가는 예수 안에 참 길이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그 이 기쁜 소식을 주의 은혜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우리가 구, 우리의 구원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하나님이 구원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 절 말씀을 그렇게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이죠. 우리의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부터. 우리가 늘 찬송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어디 있느냐? 이 하나님에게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구원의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를 타고 가다 보면은 지난해에 제가 노회 임원 수련회를 울릉도를 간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배가 요동치는지요.
처음에는 포항에서 출발해서 가는데 한 한 시간은 견딜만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정신줄을 붙잡고 있는데 얼마나 힘이 드는지, 배가 앞뒤로 흔들리는 것뿐만 아니고 좌우, 전후, 좌우 그런, 그런 정말 그런 난리는 없었던 것 같아요. 또 울릉도에서 독도를 들어가는데 그 멀미약을 먹었는데도 소용이 없습니다. 얼마나 요동치는지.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 인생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끊임없이 요동칩니다. 잔잔한 파도가 치는 것 같은 문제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요동치는 문제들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밀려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우리는 누구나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좀 평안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 요동치지 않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 누구나가 그러죠. 문제 없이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없을 수 없습니다. 왜? 살아있기 때문에. 문제 없는 곳은 딱 한 군데 있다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어디? 공동묘지. 그죠? 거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다 누워 계시는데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살아있기에 우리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크고 작은 고난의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그 문제가 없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어떻게 이겨나갈 거냐 하는 거죠. 요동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는 거예요. 나 자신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할 때는 요동치는 것을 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라는 배, 세상의 물질이라는 배, 세상의 권력이라는 배, 세상의 지식이라는 배를 타고 있으면은 요동치는 것을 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항공모함 있죠? 비행기 싣고 날아가는 음, 음, 항공모함에 약 이만 명가량이 탈 수 있답니다. 그 배에는 이만 명이 넘게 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항공모함은 모든 파도를 다 뚫고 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파도가 요동쳐도 끄떡하지 않고 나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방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몸을 실었을 때에는 세상이 아무리 요동쳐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을 때, 구원의 방주 되시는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풍랑이 있는 가운데 예수님을 흔들어 깨웁니다. 선생님, 풍랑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일어나셔서 풍랑을 잠잠하게 하고 나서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방주 안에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러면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풍랑들, 세상이 요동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신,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키를 잡고 계시기에 두려움 없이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풍랑이 일 때마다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주님, 이 풍랑도 이겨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내일 새벽부터 이제 일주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갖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우리 가운데 요동치고 있는 이 모든 일들 주님께서 잠잠케 하시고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이끄실 줄 믿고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이 풍랑을, 우리 앞에 있는 크고 작은 삶의 풍랑들, 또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다 해결받는 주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영원한 승리자 되시는 주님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 말씀처럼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나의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그렇게 고백하며 이 주님의 구원의 방주를 알지 못하고 사는 많은 이들에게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다가 그 물속에 빠져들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여기에 구원의 방주가 있다는 소식을 알리며 전하며 그렇게 함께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 말씀은 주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도 우리 머릿속에 채우고 있는 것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걱정거리, 근심거리, 염려거리, 속상함, 괴로움, 아픔, 이 그 한동안 유행했던 게 사람 이 뇌 모양을 그려놓고 거기에 뭐가 차 있는지를 그리는 것이 유행했었습니다. 여러분 이 뇌 모양을 그리면은 거기에 뭐가 차겠습니까? 앞쪽에는 근심, 뒤쪽에는 염려, 오른쪽에는 분노, 왼쪽에는 욕심, 이런 걸로 채워지지 않겠습니까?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예수 믿고 살면서 우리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구원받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이 값어치 없는 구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여 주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믿는다면 오늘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믿는다면은 뭘로 채워야 되느냐? 기쁨으로 가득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뻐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염려, 근심, 걱정, 분노, 속상한 일들 모든 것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여 주셨는데 그 믿음 가지고 우리 사는데 한쪽에서는 자그마한 믿음은 있어요. 또 꺼지지 않고 근심 걱정 이만큼 있고 믿음 조금 있고, 그게 아니라 믿음으로, 기쁨으로, 평안으로, 행복으로 우리 성도님들 뇌를 다 열어보면 그렇게 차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그렇게 말합니다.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이 당시 이 말씀이 이사야서가 기록될 당시만 해도 요즘처럼 물이 흔하지를 않았습니다. 사람이 음식을 먹는 것을 하루 이틀 삼 일, 뭐 길게는 일주일, 또 뭐 열흘 이렇게 우리가 음식을 금식하기도 하고 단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물은 먹지 않으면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처럼 물을 쉽게 구하지 못한 그, 그 시대였습니다. 물이 너무너무 귀했습니다. 메마른 광야에서 물을 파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요즘처럼 기술이 좋고 과학이 발달해서 수로를 찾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에 물이 샘솟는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늘 영적으로 또 심적으로 목말라 합니다. 그래서 물질을 추구합니다. 돈이 있으면은 이 가란 심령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모읍니다. 여러분, 얼마쯤 있으면 목마름이 해결되겠습니까? 한 십억쯤 있으면 해결되겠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십억 있으면은 이십억쯤 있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억쯤은 있어야 그래도 여유 있게 살겠지 하겠죠. 이십억 있으면 해결될 것 같습니까? 백억 가진 사람 보니까 아직도 나는 목마릅니다.
백억쯤 있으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백억 반열에 올라서면은 세상이 다 내 발 아래 있을 것 같지만 그 다음에는 세상의 억만장자가 눈앞에 들어옵니다. 그렇게 목마른 인생을 사는 거예요. 세상의 물질적인 것으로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세상의 지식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탐구하고 세상의 학문을 탐구해서 학문을 습득함으로 인해서 성취감을 갖는다고 하지만 거기에 또 뭐, 또 다른 목마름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 권력을 가진 사람들 보세요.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불나방처럼 달려들고 목말라 합니다. 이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 우리 안에 있는 목마름이 해결되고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것으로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은 여러분 목, 목이 마를 때 콜라나 사이다 같은 음료수를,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면 어떻습니까? 그 순간은 해결됩니다. 목이 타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시원합니다. 그런데 십 분, 이십 분만 지나면 어떻습니까? 또 목이 마르는 거죠. 영원한 생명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해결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 수가성의 우물가의 여인은 잘 살아보려고 했습니다. 첫 번째 남편을 만나서 잘 살아보려고 했습니다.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행복을 찾지 못하고 두 번째 남편을 만납니다. 똑같습니다. 세 번째 남편을 만났습니다. 똑같습니다. 재주도 좋아요. 네 번째, 다섯 번째 남편까지 만납니다. 기가 막힐 일이죠. 그래도 목마름이 해결 안 됩니다. 그러던 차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 음성을 듣고 나서 이 여인이 그 가란 목마름이 해결된 겁니다. 늘 숨어서 지내고 부끄러워하던 여인이 마을로 달려들어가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외치는 거예요. 이 기쁨과 이 감격을, 이 목마름을 해결함을 외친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나셨습니까? 구원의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 기쁨 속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매 예수를 만나는 것이 증거하고 싶은 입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이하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명절 끝날 곧 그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의 강이 흘러넘침으로 인하여서 기쁨이 넘치고 평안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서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처럼 예수를 만나고 나서 예수를 자랑하고 증거한 것처럼 그렇게 복되게 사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요, 감사가 넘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감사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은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 행실을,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요동치는 풍랑이는 바닷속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주님께서 건져주셨습니다. 구원의 방주에 음, 올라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구원의 방주 속에서 목마름을 해결하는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행복을 주셨습니다. 그 기쁨과 행복 가운데 구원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뭘 해야 되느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일생 감사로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살면서도 근심하며 걱정하며 염려하며 불평하며 원망하며 욕심에 얼룩진 인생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좋은 이야기를 한 열 가지 듣고요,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한 가지 들었으면은 내 머릿속에 뭐가 남는지 아세요? 좋지 않은 이야기가 남아있어요. 참 신기할 정도로. 그 좋은 이야기 열 가지가 좋지 않은 이야기 한 가지를 집어삼키고 좋은 것으로 채워야 되는데, 좋은 이야기 열 가지는 온데간데 없고 좋지 않은 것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속상한 거는 떠나지 않습니다. 은혜 받은 것, 감사한 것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은 삶을 유지하는 비결 또한 감사에 있습니다. 늘 감사, 작은 것에도 끝까지 모든 일에 범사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감사를 강조합니다. 범사에 감, 감사해야 된다고, 작은 일에 감사해야 된다고, 끊임없이 감사.
우리가 감사로 우리의 삶을 채울 때 세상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보암직도 한 것으로, 먹음직한 것으로, 탐스러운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육신의 자랑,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에 빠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감사하는 것에 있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감사를 유지하는 비결은 뭐냐? 주님을 바라보는 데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감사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면은 감사를 유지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욕심이 생깁니다. 비교하면서 내가 좀 더 열등감을 갖게 되면은 그것이 또 속상하고 괴롭습니다. 내가 조금 비교해서 우위에 있으면 우쭐해지고 교만해집니다. 감사가 생기질 않습니다. 누구를 바라봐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피 흘리신 주님을 깊이 생각하며 속상한 일이 있고 괴로운 일이 있을 때도, 즐겁고 행복한 일이 있을 때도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속상한 일, 괴로운 일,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기쁘고 즐거운 일이 있을 때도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늘 예수를 깊이 생각할 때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치는 감사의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이하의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감사하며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 뭐냐? 감사하는 삶이에요. 세상 속에서 이 땅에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욕심에 얼룩지고 이기심에 얼룩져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또한 세상의 향락과 퇴폐와 부패로 전쟁으로 얼룩진 이 세상 속에 이것을 다 이겨내는 비결이 뭐 어디에 있느냐? 그것을 찾는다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안에서 감사함의 해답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넘치도록 감사하며 이 기쁨을, 이 좋은 소식을 알지 못하고 사는 많은 이들에게 이번 기회에 우리 한번 전해봅시다. 이렇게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감사하며 기뻐하며 구원의 은혜 가운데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까지도 은혜 가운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셨지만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은혜의 강수 속에서 주님께 다 맡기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자로 증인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